이성에 관련된 고민 상담입니다. 관심 있는 이성이 있는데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모르겠어요. 다가가려니 싫어할까봐 두려워요. 아무것도 못하겠어요. 아예 처음으로 이성에게 관심이 생긴 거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 선물을 주면서 다가가자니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어요. 처음이니까 내가 욕은 좀 아낄게. 있잖아. 그 아무것도 못하겠는 두려움을 이겨내는 게 처음이야. 여기까지만 얘기할게. 네가 만약에 이 똑같은 사연으로 나한테 한 번 더 물어보면 그때는 욕이 나가는 거야. 씨발아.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해주면 사랑 중에 두 번째 사랑도 세 번째 사랑도 두렵지 않은 사랑은 없어. 이게 뭐든 사랑은 다 두려운 거야. 두려움을 극복하는 게 사랑이야. 이 씨발 그거. 너 인생 하루 이틀 살아봐? 형은 씨발 아직도 길 건널 때 파란불로 바뀌어도 주변 둘러보고 가. 차에 치일까봐. 세상은 두려워. 앞으로 발을 한 발자국이라도 내뻗는 건 항상 두려운 거야. 하물며 사랑인데 얼마나 그 두렵겠냐. 너 처음이니까 두려운 거 아니야. 모든 사랑은 두려워. 그리고 다들 그 두려움을 극복한 결과들이야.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사랑받을 용기보다는 미움받을 용기야. 세상엔 성공보다 실패가 훨씬 많아. 그래서 부자가 훨씬 적은 거야. 알겠어? 그것도 못하면서 어디 가갖고 내 팔로워라고 떠들고 다니지 마. 쪽팔리게 씨발놈. 쫄아도 하라고. 쫄고만 있지 말고. 세상이랑 시험이랑 제일 다른 게 뭔 줄 알아? 학교 시험은 1번 문제 못 풀겠으면 건너뛰고 2번 문제 풀 수 있어요. 인생은 내 앞에 있는 문제를 풀지 않으면 다음 문제를 주지를 않아. 쫄아만 있으면 평생 쫄아 있어야 돼. 다음 문제 못 풀어. 눈앞에 있는 문제 지금 당장 선택해야 돼요. 쫄지 마 새끼야 씨.